오늘부터 대대적인 공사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뚜두입니다. 모험을 참 많이 다녔어요. 지상에서의 아이템을 수집하기 위해서 모험을 많이 다니고 해저 던전을 탐험해서 모험에 시간을 좀 많이 할애했는데, 저번 파트부터 밤에만 열리는 비밀 침실을 시작으로 해서 만드는 것에 조금 시간을 투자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신기한 <laughs> 재밌는 만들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뚜두의 솔로생활 파트 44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도 채우기를 하면서, 앞으로 지도 채우는 거는 녹화하기 전에 숙제 같은 개념으로 하면서 조금 특이사항이 있으면 그때그때 보고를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첫 번째 중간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도를 보시면은, 자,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제가 저번에 다 채워놓은 지도의 왼쪽, 이 왼쪽에 지도를 하나 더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해서 붙여놓은 상태에서 외곽 부분만 이렇게 탐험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안쪽은 나중에 좀 더 시간이 있을 때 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걸 탐험하면서 정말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피라미드를 발견했는데, 피라미드 정중앙 아래로 내려가면은 TNT가 한 8개에서 9개 정도 있고, 그리고 보물상자가 4개가 있는데, 그 정가운데 있는 발판을 밟으면 TNT가 터지면서 그 보상상자도 사라지고 뭐 이렇게 함정이 파여져 있는데, 저는 그 함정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어서 조심스레 내려가야지 했는데, 내려가기도 전에 막 TNT가 막 터지더라고요. 그 제 생각에는 아마 타이밍 좋게 몬스터가 거기에 딱 스폰돼서 몬스터가 밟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결국 다 터져버려갖고 보상을 받지 못했어요. 드디어 사바나 지역을 발견해서 아카시아 나무를 찾아서 아카시아 나무 조금과 아카시아 나무 묘목을 조금 캐냈습니다. 이제 사바나 지형을 벗어나려고 하니까 돌로 된 탑 같은 게 막 있더라고요. 되게 멋있었어요. 비가 흐르는 지역과 비가 흐르지 않는 지형의 경계선에 딱 중간에 서서 이런 경관도 되게 처음이어갖고 사진 찍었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되게 커다란 탑이죠. 되게 신기하다. 나중에 여기를 이사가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피라미드, 두 번째 피라미드를 찾았어요. 이번에는 몬스터가 멋대로 함정을 밟지 않아서 다행히도 안에 TNT 조금과 보물상자 4개를 회수했습니다. 첫 번째 상자에서는 금 말갑옷과 발화2가 되어 있는 인챈트 북을 찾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상자에서는 황금사과, 일반 황금사과를 찾았습니다. 노치사과는 아니더라고요. 이거 조금 아쉬워요. 세 번째 상자에서 철 말갑옷과 안장 찾았고요. 네 번째 상자에서는 금 말갑옷과 금 조금하고 화약. 전체적으로 화약하고 실을 좀 많이 얻었죠. 이거 너무 운이 좋았어요. 파란색 난초를 도중에 발견해서 파란색 난초를 조금 더 막 캐놓은 상태입니다. 화약을 모으기 위함이 제일 첫 번째 이유였고, 이제 모험 나간 김에 이제 지도나 채우자 해서 그런 거였는데, 근데 스켈레톤이 저를 노리다가 갑자기 실수로 creeper를 딱 때렸거든요. 그랬더니 creeper에게서 음반이 나온 거예요. <laughs> 예, 마인크래프트 세상에는 12개인가 14개의 음반이 있는데 그중 2개의 음반은 보물상자에서 나오고 나머지 음반들은 이제 스켈레톤이 creeper를 쏴서 죽이면은 그 creeper에게서 음반이 나온다고 해요. 근데 제가 운 좋게 creeper를 빈사 상태에 만든 상태에서 그 스켈레톤이 저를 노리다가 실수로 creeper를 딱 때려서 음반이 튀어나오게 되었습니다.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녹화를 하는 도중에 이런 일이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 진짜 매번 이런 일이 녹화 안 할 때, 하필 숙제를 할 때 이런 일이 생기는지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아, 정말 대단해요. 그쵸? 고난과 역경의 아이콘 뚜두. 네. <laughs> 오늘의 인챈트! 지도 채우기와 화약 모으는 과정에서 몬스터를 붙잡거나 뭐 TNT 폭발에 휘말리거나 해서 좀 내구도가 상태가 안 좋아졌습니다. 이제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요. 자, 다이아몬드 부츠 내구도가 많이 줄어있고요. 그리고 투구는 깨졌어요. 금투구 내구성 3, 보호 3 금투구였는데 그냥 깨져버렸고요. 예, 다이아몬드 바지도 이제 내구도가 많이 하락했고요. 그 다이아몬드 갑옷도 내구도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금투구가 깨졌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다이아몬드 투구를 인챈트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인챈트 하기 위해서 인챈트 테이블을 미리 세팅해 놓은 상태고요. 자, 이게 제가 사용하던 검이에요. 날카로움 4와 내구성 3, 약탈 3가 있었는데 이거를 가지고 creeper를 때리니까 3대를 쳐야 죽더라고요. 근데 3대를 치는 도중에 creeper가 멋대로 폭발하는 일이 많아서 실질적으로 화약을 모으기가 워낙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밀치기가 붙지 않은 다이아몬드 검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밀치기 검이 정말 많았는데 그게 요겁니다. 날카로움 4, 밀치기 2, 내구성 3, 약탈 3. 이 다이아몬드 검이 있길래 이걸로 제가 방금 설명해드린 모험을 떠나서 화약을 정말 많이 모았는데 creeper가 그래도 세 방에 죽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creeper를 좀 더 금방 잡고 빨리빨리 죽일 수 있기 위해서 날카로움 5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고요. 그래서 날카로움 4가 있는 다이아몬드 검 여기 또 있죠. 요거랑 요거랑 조합해서 날카로움 5, 밀치기 2, 내구성 3, 약탈 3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발화2가 붙은 다이아몬드 검을 또 조합해서 날카로움 5, 밀치기 2, 내구성 3, 약탈 3, 발화2 이렇게 인챈트 5줄이 붙은 다이아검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구성이 바닥난 이 다이아몬드 갑옷들 다 수리하고요. 근데 이것들이 레벨 30으로 다 오케이가 되느냐 이게 좀 문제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다이아몬드 투구를 인챈트를 해야겠죠. 자, 다이아몬드 투구 올리고 청금석 올리고 제가 보호보로 이미 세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누르고요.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오, 아주 이상적인 인챈트가 나왔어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운이 좋아요. 그쵸? 오, 제가 껴주고, 오, 좋아요. 아주 이상적인 내용의 인챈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 다이아몬드 신발, 다이아몬드 바지, 다이아몬드 갑옷 수리를 해야겠죠. 수리하고 입어주고, 그 다음에 이 다이아몬드 검 3개를 조합해서 5줄 다이아몬드 검으로 만들 건데, 아, 레벨이 13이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아, 레벨 17이 필요하네. 아, 그럼 발화2. 발화2는 되네요. 날카로움 4에 밀치기 2에 내구성 3에 약탈 3에 발화2. 이거는 레벨 10, 마법 부여 비용 10으로 인챈트가 되니까 인챈트 하겠습니다. 아, 조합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날카로움 4를 또 붙여서 날카로움 5를 하면 레벨 16이 필요하다. 아, 이거는, 예, 여기까지만, 예, 여기까지만 하고, 예, 다음 인챈트 시간에 아니면은 숙제로, 예, 날카로움 5를 만들어서 5줄, 진정한 5줄 인챈트 다이아몬드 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좀 생각해봤는데, 열려라! 내 침실! 저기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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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올라가고, 그렇지. 이젠 정말로 괜찮을 거예요. 아, 이게 해시계. 자, 밤이 되면은 이렇게 울리는, 예, 알람하고, 밤이 되면 문이 열리는 침실하고, 이게, 아, 설마. 오, 야야야야야야! 뭐야, 너? 어? 어떻게 들어왔냐? 여긴 아니야, 일단. 그렇죠? 어휴, 다행이다, 다행이다. 잠깐만. 야, 저기요? 아저씨? 왜 도망가? 나 무서워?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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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다. 방어구 없지. <laughs> 나 방어구 없지. 아, 어쩐지 피가 쑥쑥쑥쑥쑥 달더라. <laughs> 맞아, 맞아. 나 방어구 없었지? 아유, 깜짝이야. 다 상자 안에 넣어놔서, 예. 아, 제가 이렇게 지도 채우는 작업을 좀 숙제로 하기 위해서 차가운 걸음 2 인챈트를 활용해서 바다 위를 달리면서 지도를 채우는 일이 정말 많은데, 그래서 집에서 바다로 일직선으로 갈 수 있는, 굳이 말하자면 운하? <laughs> 대운하 하니까 되게 <laughs> 누구 생각나는데, 이거 다 거짓말인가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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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예. 사전에다가 검색을 해봤는데 선박의 항행이나 배수 또는 용수를 위하여 인공적으로 만든 수로를 말합니다. 배가 효과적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기 위해서 만든 인공적인 뱃길, 물길을 뜻하는 건데, 제가 딱 의도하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 물 대신 얼음이 깔려 있는 건데, 제가 만들려고 하는 것의 의도는 아시겠죠? 근데 뚜두님 왜 물이 아니라 얼음을 깔아요? 분명 배를 이용해서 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 재밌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쭉 깔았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배를 설치하고요. 배를 타요. 녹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어어어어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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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녹는 이유가 그거 밝기가 너무 밝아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얼음 아까워서 어떻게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물난리 났다, 물난리. 이거 어떻게 해. 잠깐만. 몬스터가 스폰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장소가 다 밝은데, 아, 안되겠다. 이거 game mode world를 이동해야겠네요. 예, 게임 모드 가능한 월드 이동하겠습니다. 뿅. 자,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했어요. 이거 제가 전에 만든 것들이 좀 있는데, 예, 이건 좀 무시해주세요. 자, 이렇게 단단한 얼음으로 바닥을 쫙 깔고 길게 길게 이렇게 코스를 만들고 벽으로 둘러쌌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보트를 깔고요. 자, 진정한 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 <laughs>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자, 엄청 빠르죠? 진짜 빠르죠? 자, 한번 그래서 뚜두네 월드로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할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운하를 팔 길을 선정해야 하고요. 땅을 다 파고요. 뚜두네 집에서 해변가까지 이동할 수 있는 대량의 얼음이 필요하고요. 그 운하도 이쁘게 꾸며야 되니까 건축 블럭이 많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대량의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운하는 파트 44에다가 전부 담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조금 나눠서, 예, 파트를 좀 나눠서 진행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